자, 반갑습니다.
진짜 맛있죠? 회 하나 더 시킨 것 같아요. 너무 맛있겠죠? 국물도 너무 맛있어요.
그러니까요.
하나 더 시킬까요?
좋으세요.
처음 뵙네요. 퇴근하고 오셨나 봐요.
아, 예. 평소에 동네 모임에 관심이 좀 있었는데 오늘은 퇴근을 좀 빨리 해서 오게 됐습니다.
아, 평소에는 퇴근이 늦으시나 봐요. 무슨 일 하세요?
예, 저는 그 마케터예요.
마케터면 광고회사? 아, 광고 천재 이재석 같은?
아, 예, 뭐 그렇죠. 뭐. 아, 그러니까 마케팅이라는 게
아, 마케터세요? 몇 년 차?
저는 그 11년 차인데 근데 그건 왜?
저도 마케터인데 반가워서 제가 깜빡이도 없이 끼어들었네요. <laughs>
진짜요? 두 분 완전 운명이다. 얼마나 일하셨어요?
아, 저는 9년 차인데 얼마 전에 회사 그만두고 제가 새로 차렸습니다.
그럼 대표님이시네요? 멋지다.
아이 뭐 아직 스타트업인데요. 뭐.
아, 그래도.
뭐 별거 없어 보였는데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이쪽에 앉으세요. 이쪽에.
사장님! 먹태 추가요.
아, 저는 손님이 발기부전인지 아닌지도 모르지만
제가 먼저 잡았습니다.
이거 다 엠빵인데 도대체 몇 접시를 쳤나.
아이씨, 혹시 남자친구 있으세요?
헤어진 지 얼마 안 됐어요.
아이고, 그렇구나. 오늘은 다 잊고 그냥 2차 아니 3차까지 그냥 쭉 달려요.
3차까지?
근데 왜 헤어졌어요?
타이밍이 좀 그랬어요. 남자친구는 직장인인데 전 아직 취준생이라.
에? 아니, 고작 그것 때문에 헤어지셨다고요? 와, 남자가 진짜 나쁜 놈이네. 여자친구 취준 하나 못 기다려주고.
좋고 나쁘고 말할 필요가 있나요? 말 그대로 딱 타이밍인데.
취준 준비는 그래서 잘 되고 있어요? 면접 본 회사는 있고요?
아직은 서류만.
아직도? 서류만?
그 뭐 취업 좀 늦게 하면 어때요? 나중에 뭐 돈 많고 여유 많은 그런 남자 만나서 결혼하면 되죠. 그 전남친도 돈 없고 여유 없어서 도망친 거예요, 도망.
그건 좀.
<clears throat> 다희씨, 저는 그런 쫌생이들이랑은 다릅니다. 저 같은 스타일은 어떠세요? 다희씨? <laughs>
무슨 호구조사를 그렇게 하냐? 결혼하러 나왔냐? 아까부터 돈, 돈 자랑질이네. 쥐뿔도 없어 보이네. 아휴, 저 개진상 끼지도 못하고 딱하구만. 아, 저 오지랖 꼰대는 뭐야? 사람 긁기만 하고. 왜 저렇게 눈치 없이 들이대? 피곤한 스타일이네. 아, 어리버리 저거 영혼 완전 나갔구만.
다희씨, 제가 어른으로서 충고하자면 저런 말은 듣지 마요. 누가 연애하려고 취직해요? 연애가 내 인생의 motivation이 될 수는 없잖아요.
저 좋은 말씀이신데 motivation이 아니고 motivation.
<laughs> Got it. 아, 예리하시네. 아무튼 다희씨, 인생의 가장 중요한 시기를 척추의 한으로 남겨두지 말고.
천추의 한.
아, 지금 술이 들어가서 그런가. <laughs> 혀가 꼬이네. 어쨌든 다희씨, 기운 내요. Give up!
<laughs> 아니, cheer up 아니고요? Give up은 포기해잖아요, 포기해.
기운 내요. 포기해. 취준 포기해.
야! 너 뭔데 아까부터 이래? 저 아세요? 네?
언니, 우리 술 더 시킬까? 사장님, 여기 소맥 세트에 대창전골 대짜요. 언니, 우리 짠할까?
예, 같이 한잔 하시죠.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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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
아, 예.
짠.
짠.
아, 졸라 구독하구만.
아니, 또 시켜? 먹튀가 답이다.
여긴 어디? 난 누구? 집에 보내줘. 어, 왜? 어, 나 잠깐 나왔어. 전화 통화 올게.
저 화장실 좀.
뭐야? 다들 저러고 그냥 가는 거 아니에요? 네, 즐거웠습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어? 어? 서울에 집이 이렇게 많은데 왜 내 집은 없냐?
이제 건우 씨 나이도 있는데 내 집 마련도 하고 <laughs> 장가도 가야지. <laughs>
그래서 하는 말인데 다음 달부터 월세 좀 올리려고.
아, 네. 네? 안 해. 어? 나도 이런 낡아빠진 건물에서 장사 안 한다고.
관악산의 유명한 무당한테 물어봤는데 너 붙는다더라.
피부에 직접 닿기 때문에 공정이 적은 친환경 제품을 선호하는데 최근 출시된 그린 기초 라인이 가장 부합했습니다. 피부 진정에 효과가 있는.